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유산입니다. 믿음의 유산. 오늘은 어린이 주일인데요. 여러분, 어린이 주일에 뭘 하셨는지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어린이 때가 기억이 나요? 기억이 전혀 나지 않는 표정이시네요. 저는 정말 전혀 <laughs> 기억이 나지 않아요. 어린이 때가 있는데 지난주 청년 주일을 맞아서 그 유초등부 아이들에게 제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옆에 있는 지체들은 들었을 텐데, 저기 있는 이모와 삼촌이 너희들의 미래다 라고 <laughs> 말한 적이 있어요. 부담스럽죠? 네, 굉장히 부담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아이가 저를 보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누구 닮으신 것 같아요. 누구 닮은 것 같아요? 저 누구 닮은 것 같습니까? 미국 사람 중에? 트럼프 <laughs> 닮았다고 해서. 그래서 칭찬이니 욕이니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요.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에게 여러분이 미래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자라면 여러분처럼 되는 거예요. 괜찮나요? <laughs> 유초등부 아이들이 자라면 여러분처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되십니까? 보통 어린이들이 우리의 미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달리 이야기하면 어린이들의 먼저 살아가는 삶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동일하게 우리처럼 살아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의 미래의 시간을 살고 있고요. 우리는 우리의 현재의 시간을 살아갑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뭐 자녀들이 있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이 믿음의 유산을 잘 지금부터 다지고 넘겨가야 합니다. 지난 청년 주일에 우리 어른 성도님들이 이 축복의 카드를 준 것처럼 우리도 지금부터 이 믿음의 유산을 잘 만들고 쌓아가야 하는데요. 우리가 지금 이 청년의 때 믿음의 유산을 어떻게 준비하고 남길 것인지에 대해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선포해 주고 계십니다. 믿음의 유산, 여러분 지금부터 이 믿음의 유산을 잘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있고요. 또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처럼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초등부 아이들도 있고 유년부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희망이 되고 믿음의 유산을 잘 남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떠한 믿음의 유산을 간직하고 남겨야 하는가? 첫째는요, 열심으로 남겨야 됩니다. 열심을 남겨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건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믿음의 선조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편하게 예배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 최초로 목사님으로 선교로 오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언더우드 선교사님입니다. 1885년 4월 2일에 부산항을 통해 입국을 하고요. 그리고 5일 뒤에 제물포항에 도착합니다. 알고 계시듯이 많은 사역과 사역들을 감당하셨습니다. 그 뒤로 많은 선교사님들이 이 조선 땅을 밟았죠. 요즘처럼 날씨 좋을 때 여러분 율동공원만 가지 말고 저희 양화진에 가면 선교사 묘역이 있습니다. 거기도 가서 한번 또 선교사님들 그 발자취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시간이 또 복될 줄 믿습니다. 그분들은 왜 이 땅에, 여러분 언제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1800년도예요. 19세기입니다. 1885년이에요. 지금도 시골에 가면 힘들어하는 지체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1800년대 19세기에 미국에서 이 조선 땅을 왔습니다. 왜 이 땅을 밟으셨을까요? 왜 듣고 보지도 못한 이 땅에 그분이 발을 들였을까요? 바로 열심 때문입니다. 열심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부르심이었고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열심이었습니다. 이 열심으로 말미암아 지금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릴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합니다. 무엇이라고 권면하냐면요, 본문 2절인데 너는 말씀을 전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권면하는 이유는요, 본인의 열심이 있었습니다. 바울의 열심을 보시면 그 전에는 잘못된 열심이었습니다. 자신을 위한 열심이었고 율법에 대한 열심이었고 잘못된 가르침에 대한 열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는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열심은 율법에 대한 열심이었고 나의 만족에 대한 열심이었어요. 그런데 이 열심은 도무지 채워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요, 채워지지 않아요. 그런데 인생이 바뀌는 변고점이 있습니다. 주님을 만나고 난 뒤에 달라지는데요. 바울이 아그립바 왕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도행전 26장 17절 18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18절. 기업을 얻게 바울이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요, 그의 삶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억압하고 탄압했던 존재가 자유함을 얻게 되고요, 거룩한 무리 가운데서 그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달라지게 됩니다. 그냥 열심이 이제는 생명의 열심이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의 열심을 낳게 된 것입니다. 죄를 짓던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삶으로 완전히 달라졌어요. 달라진 이유가 여러분 보이시죠? 진리를 만났습니다. 생명을 만났고요. 그 사랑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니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저와 여러분, 우리가 남겨야 될 유산이 무엇인가? 열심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초등부, 유년부 아이들에게 나처럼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열심히 하면 살 수 있어 라고 말할 수 있나요? 여러분은 무엇에 대해 열심을 내고 있으십니까? 여러분이 열심을 내면서 이 아이들에게 나는 이렇게 열심히 살았다, 그런데 어떻게 살라고 이야기할 것입니까? 우리가 남겨야 될 열심은요, 나의 발전과 나의 삶과 나의 인생의 열심이 아닙니다. 믿음에 대한 열심을 남겨야 돼요. 다른 사람들이 날 볼 때 아, 열심히 사는구나, 이건 세상에 열심히 사는 게 아니라 믿음 안에서 열심히 살아내고 있는 것을 남겨야 합니다. 그게 흘러나야 되고요, 그게 선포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지난 한 주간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가 여러분은 어떤 열심을 가지고 무엇을 남기셨습니까? 하나님 앞에 여러분은 무엇을 들고 나가시겠어요? 하나님, 제가 이걸 가지고 열심히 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어떠세요? 기쁘시죠? 라고 말할 수 있는 열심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하나님 앞에 내세울 열심이 없다면 여러분, 우리는 아직도 변화되지 못하는 거예요. 아직도 그 사랑과 그 십자가와 그 복음 앞에 제대로 던져지지 않은 삶입니다. 여전히 반반 걸쳐 있는 삶이죠. 하나님의 열심보다는 세상의 열심을 더 추구하고 더 바라고 더 붙듭니다. 이 열심은요, 어떻게 결과로 이어집니까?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제대로 나아가지 못하게 됩니다. 뒤를 돌아 달려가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은 진리를 만나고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러니 기쁨이고 즐거움이죠. 그래서 더 열심히 합니다. 그냥 메마름의 열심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의 열심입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교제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시간이 정말 기쁘고 행복하십니까? 그게 아니라면요, 여러분, 우리는 다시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다시 십자가로 돌아가야 합니다. 나에게는 왜 열심이 없고 나에게는 왜 열심의 기쁨이 없는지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우리가 꼭 결단하고 고민하며 이번 한 주간 살기를 바랍니다. 나는 어떤 열심을 가지고 살고 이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나는 무엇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것인가? 그리고 나는 이 열심을 가지고 우리 지난주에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기뻐했는데 주일학교 아이들과 유년부 아이들에게 이렇게 살면 돼 라고 말할 자신이 있는지. 우리는 나의 만족과 나의 미래의 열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열심, 그 하나님의 사랑의 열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꼭 확인하세요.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정말 어떤 열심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 이 한 주간의 열심을 하나님 앞에 가져갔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평가하실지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그 열심을 가지고 살아내는 저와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다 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그러했어요. 여러분, 바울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렇게 살아내기를, 또한 그것을 남기며 그 열심으로 살아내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이끔입니다. 이끔. 이 단어를 찾아보니까요, 목적하는 곳으로 바로 가도록 같이 가면서 따라오게 하다의 뜻입니다. 목적하는 곳으로 바로 가도록 같이 가면서 따라오도록 하는 단어입니다. 이끔입니다. 우리 시대를 보니까요, 오감 만족의 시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맛을 좋아하십니까? 여러분 어떤 맛을 좋아하세요? 질문이 그런가요? 짠 걸 좋아하세요? 매운 걸 좋아하세요? 단 걸 좋아하세요? 어떤 걸 좋아하십니까? 근데 요즘 시대를 보니까요, 맵기만 해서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맵고 달아야 돼요. 그리고 짜고 쉬어야 되고, 아무튼 뭐 여러 가지가 복합적이죠. 그냥 단짠이 나오고 막 이러잖아요. 만족하지 못합니다. 한 가지에 만족하지 못해요. 오감의 만족을 다 만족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에 여러분의 오감을 만족시키는 게 무엇이 있었습니까? 어떤 영상이었나요? 아니면 음식이었나요? 아니면 만남이었나요? 사람을 끌 수 있는 한 가지 유일한 방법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그걸 사랑하면 끌립니다. 내가 사랑으로 뭔가를 하면요, 그걸 끌려요. 지난 주간 여러분이 어디에 돈을 많이 쓰셨느냐? 우리 집에 시간 한번 보세요. 그럼 그게 여러분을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음식에 거의 한 90% 쓰고 있다. 나는 뭘 사랑해요? 음식에 진심이에요. 음식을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할 때 여러분, 사랑하는 걸 할 때 이끌 수가 있습니다. 끌리게 돼요. 우리 믿음의 유산으로 남겨야 되는 게 무엇이냐? 내가 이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끌려가는 사람이 아니라요, 내가 이끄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걸 남겨야 돼요. 매력적인 세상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신앙과 믿음에 있어서 나의 삶을 통해서 이끌어 가야 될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누구냐? 사도 바울이 그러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단호하게 자신의 마지막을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이야기합니다. 7절인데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바울이 끝까지 무엇을 지켰다라고 선언합니까? 믿음을 지켰다라고 합니다. 왜 믿음을 지켰을까? 사도 바울에겐 이 믿음이 삶의 전부였고 의미였기에 그렇습니다. 다른 것은 생각지도 바라지도 않았어요. 빌립보서 3장 8절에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런데 복음을 위해, 믿음을 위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의 결기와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을 보고 이끌려 교회로 오고요, 이끌려 십자가로 오고, 이끌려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는 무엇이냐? 우리가 세상과 사람들을 복음으로 이끌어야 하는데 반대로 우리가 세상에 끌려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끌려가고 있어요. 이 빌립보서 3장 8절을 우리는 자의적으로 어떻게 해석하냐면, 잘 들어보세요. 모든 것을 유익하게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를 예수를 아는 지식도 고상하지만 세상의 지식도 꼭 필요하기 때문이다라고 자의적으로 해석해요. 무슨 말이에요? 세상의 지식이 좋지 않다는 걸 알아요. 세상의 지식이 신앙에 있어서 그렇게 유익하지 않다는 걸 압니다.
아는 데서 그쳐요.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세상적인 것은 불필요하고 악이다라고 알고 있어요. 그런데 삶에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필드에서는 다른 거죠. 주일은 그렇게 알겠는데 세상에 나아가서는요, 세상에 방점을 두고 살아갑니다. 세상의 것을 해로 여기지만 이 해는 필요한 거죠. 그러니 어쩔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붙들고 살아가요. 우리가 나눔을 기도하고 GBS에서 기도 제목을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것에서 떠나게 하시고 이 세상의 것을 멀리하게 하시고, 언제까지? GBS 끝날 때까지만. 또 내일 아침에는 또 세상과 함께 벗살고. 왜 이렇게 될까요? 안 좋은 걸 알지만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 붙잡을 수밖에 없음을 우리 삶에서 나타냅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식도 필요합니다. 그죠? 세상의 것도 필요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필요하냐면요, 그리스도 안에서 녹아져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나야 돼요. 세상의 지식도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 안에 녹아내려야 합니다. 지난주에 제자반의 실천 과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제 이제 우리 같이 나눴는데 복음 전하기였어요. 복음 전하기. 제가 설교 때도 한번 이야기했죠. 복음 전하는 거였습니다. 훈련생 중에 한 사람이 나눔을 했는데요. 기억에 남는데 건너 건너 아는 사람에게 전도를 했다고 합니다. 뭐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전도를 했대요. 근데 피드백을 어떻게 받았냐면 결과가 드라마틱하게 회심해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게 아니고 인간관계가 단절됐다고 합니다. 심심한 위로를 전합니다. 어떻게 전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복음을 전하는 게 이만큼 어렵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지키며 내가 이끌기 위해서는 어떤 상황까지 이르게 될까요? 인간관계가 단절되기도 하고요. 조롱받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나만 그런 게 아닙니다. 누구도 그렇게 할까요? 사도행전 26장 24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25절입니다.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아멘. 본문 그대로 표현하겠습니다. 바울아, 네가 미쳤다. 미쳤대요.
그럼에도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내가 미친 게 아니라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한다라고 담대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복음이 능력이고 그 사랑 안에 있을 때 회복되고 위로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그리스도인이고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 그 사랑을 입은 자임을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다른 사람이 볼 때 좋은 사람일까요? 괜찮은 사람일까요? 아니요. 우리는 그 사람의 구원을 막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나가는 것을 내가 막는 거예요. 우리가 말을 할 때 그 사람의 영혼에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갑니다. 내가 말을 할 때, 복음을 전할 때, 기쁜 소식을 나눌 때 그 영혼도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힘들고 어렵게 살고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까? 친구들이 있나요? 언제까지 보고 있을 겁니까? 나는 오늘 교회 갈 거니까. 나는 교회 가. 나만 교회 가면 됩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나의 모습과 나의 말과 나의 삶을 통해서요, 여러분, 아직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사람들이 그 사랑에 목말라 하고 그 사랑에 이끌릴 수 있도록 우리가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믿음의 유산이에요. 마태복음 6장 31절 32절인데요. 이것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다시 설교 전으로 돌아와서요. 그때 제가 질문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가지고 우리 유년부 초등부 아이들에게 열심히 살면 나처럼 돼 라고 담대히 말할 지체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왜 우리는 담대히 말하지 못할까요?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과 똑같이 구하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이 세상을 이끌지 못하나요? 왜 오히려 우리는 끌려 나아가나요? 세상의 사람들이 구하는 걸 똑같이 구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가지고 기쁜 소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면요, 달라야 됩니다. 차원이 달라야 되죠. 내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나만 간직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랑을 나타내야 돼요. 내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때 주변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주변은 이 사랑 앞에 끌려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우리의 현실을 잘 생각해 봅시다. 나는 끌려가고 있는 존재인지 아니면 끌어당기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인지를 여러분 꼭 판단해 보세요. 인간관계가 끊어질까 봐 두려우십니까? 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 이 친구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고민이 돼요. 그런데 이걸 꼭 기억하세요. 인간관계가 끊어지는 게 낫지 하나님과 끊어지는 게 낫나요? 아, 너무 센가요? 네. 우리는 옆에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고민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시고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고 어떻게 마음에 두고 계신지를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유산은요, 내가 끌려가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을 복음으로 끌어당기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내가 정말 복음을 사랑해야 되고, 내가 정말 하나님과 만남은 이 시간이 사랑해야 합니다. 그 사랑이 여러분 보이잖아요. 아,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과 만나는 게 기쁘구나, 행복하구나, 즐겁구나. 나도 교회를 가볼까? 하나님 어떠한 존재일까? 그런데 옆에 있는 사람을 보면, 아, 나도 교회 가야 돼. 아, 어쩔 수 없어. 이러면 왜 가는 거예요, 교회를? 그렇게 힘든데. 여러분 어떠한 사람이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요, 여러분 우리 다시 한 번 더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과 그 사랑 앞에 끌어당기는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